스스로의 하늘을 여는 자, 남의 길을 따라가던 청년의 깨달음. 첫째, 스승의 발자국을 따라다니던 청년. 옛날 어느 산사에 스승을 열렬히 존경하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청년은 스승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스승이 걷는 길, 앉는 자리, 수행하는 방식까지 똑같이 따라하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수행을 하면 할수록 마음은 더 답답해졌습니다. 왜 스승님처럼 마음이 밝아지지 않을까? 둘째, 분별이 많을수록 길은 멀어진다. 청년의 마음속에는 늘 분별이 가득했습니다. 스승님처럼 해야 돼. 이렇게 하면 깨달음에 가까워지겠지? 나는 아직 부족해. 그 분별들이 쌓일수록 청년의 마음은 더 흐려지고 수행의 길은 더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는 아직 몰랐습니다. 분별이 사라지는 순간 진짜 자신이 드러난다는 사실을요. 셋째, 만법이 고요해질 때 전체가 드러난다. 어느 날 청년은 지친 마음으로 앉은 자리에서 가만히 눈을 감았습니다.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지고 걱정이 떠올랐다 흩어지는 것을 그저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처럼 마음이 고요해지고 모든 분별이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스승도 가르침도 흉내낼 대상도 없는 전체의 나가 드러났습니다. 넷째, 스승의 길을 따라가지 말라. 청년은 곧바로 산길 위 스승을 찾아갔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너는 왜 자꾸 내 길을 따라오려 하느냐? 나는 나의 하늘을 열었을 뿐이다. 너의 하늘은 내가 열어야 한다. 청년은 깜짝 놀랐습니다. 스승은 이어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걸었던 그 자리를 그대로 밟는다고 해서 부처님이 되는 것은 아니다. 각자는 스스로의 길 위에서 하늘을 열어야 하는 법이다. 다섯째, 스스로의 하늘을 여는 청년. 그날 이후 청년은 스승의 발자국을 따라가는 대신 자신만의 길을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누구의 방식도 아닌, 누구의 그림자도 아닌, 오직 자신의 마음이 이끄는 길. 그 길을 걸을 때 청년의 마음은 처음으로 넓고 시원한 하늘을 마주했습니다. 스승이 말했던 스스로 여는 하늘이 바로 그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출처, 십현담, 동안 상찰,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